너무 아쉬워요.
근데 워낙 또 변, 변신의 귀재들이라 이월 말이나 삼월 초쯤에 이제 탄핵이 확정되고 나면 뭐 백 퍼센트 탄핵 인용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인용되고 나면, 왜냐하면 저는 좀 저 이 껄쩍지근한 게 이준석이 움직인다는 거지.
음.
이준석이 지금 일단 국민의힘으로 시작했으니까 요거 다 마무리 짓고 이 이야기를 해버리죠.
네. 네.
이준석이 왜 국민의힘으로 다시 가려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아, 뭔가 보수 후보로서 본인이 한동훈 대 이준석의 구도 또는 김문선, 김문수 대 이준석의 구도를 통해서 내가 그냥 보수의 이번에 후보로 나서는 게 좋겠다. 그렇게 되면 서로 간에 이미지 변신이 가능하겠다. 또 양두구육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해세요, 그거는.
아, 그렇습니까?
최앵커님의 오해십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보수우파 진영으로 가려고 지금 꿈틀꿈틀 된다라는 거는 좀 사실과 마음이 삐뚤어져서 그래요.
그 느낌을 왜 나만 맞나?
<laughs> 이준석 대표는 공개적으로나 비공개적으로 자신은 이번에 대선에 출마하게 되면 완주를 하겠다.
<laughs> 그래요? 예, 그, 예, 아, 아, 음, 음.
절대로 단일화를 안 한다. 그런 얘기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예, 예, 예.
개혁 신당으로 완주를 하겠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천하람 원내대표 같은 경우도 내가 목덜미 잡아서라도 절대로 국민의힘 못 가게 하겠다.
예, 음, 아, 그래요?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준석 의원이 국민의힘으로 들어가거나 국민의힘과 대선 후보 단일화를 할 경우가 온다.
음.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권한을 줘야 되냐면 거의 당대표 플러스 총괄선대위원장의 역할, 뭐든지 다 내 마음대로 하겠다. 그런 권한을 주지 않는 한 절대로 안 가요.
아니, 망했는데 왜 안 줘?
예?
국민의 입장에서는 그때 당시에 망할 거거든.
아니 근데 하,
이미 지금 망해가고 있고.
당의 자산이 얼마 있는데요.
하나만 얘기할게요. 지금 국민의힘에 있는 지도부들이나 외곽에 있는 분들은 대선보다는 그 다음에 당권에 더 관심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강력하게 영남을 기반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지지를 받는 그런 정당의 당대표가 되겠다. 그러면은 민주당 정권이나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 되더라도 충분히 자신의 정치적 역량을 보여줄 수 있다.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 야당 대표로서 권한, 존중, 지위, 그걸 누리겠다. 그런 생각이 더 강해 보여요.
어떻게 보십니까? 김민하 평론가는? 수도권 보수정당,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제 머릿속에는 그런 게 있는 겁니다.
아유, 안 돼.
그냥 이준석의 머릿속에도 비슷한 게 있을 수 있, 있는 것 같은데, 수도권 보수정당으로서 생존할 수 있느냐?
예? 대구 경북과 영남의 탄탄한 육십오 석의 지역구 기반을 하지 않는 수도권 보수 정당으로서 민주당의 텃밭을 장악할 수 있느냐, 그리고 차별할 수 있느냐, 요 두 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둘 사이에서 차별화를 해야 돼. 그러면서도 수도권 보수 정당으로서 존립을 해야 돼. 이게 가능, 그게 이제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면 독자 노선을 걸으면서 계속 대선 후보로 나가겠지. 그렇다면은 보수당은 수도권 보수 정당이 완벽하게 성공해서 대구, 경북 등까지 다 집어삼키지 않으면 앞으로 대권은 어, 하기가 힘들어지겠죠. 왜냐하면 거기는 계속 분열되어 있는 상황일 테니까.
근데 이제 지금 상황이 대선에서 그러한 이제 전망을 가지고 앞으로의 이제 이 당의 노선과 결부된 어떤 전망을 가지고 움직이려면은 지금 상황에서 이 키를 쥐고 있는 거는 사실 이준석의 독자 행보가 아닙니다.
네. 음. 음.
그건 국민의힘이 어떻게 되느냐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국민의힘이 지금 예를 들면 쪼개진다든지 또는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가 가령 한동훈이 된다든지 이런 정도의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네. 어. 그러네. 예.
그래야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도 예를 들면 그래야 뭐 한동 이게 본인 안 한다고 했지만 한동훈하고 무슨 단일화를 한다든가 또는 한동훈이 주도하는 뭔가의 뭐 정계 개편에 동참을 한다든가 이런 게 가능한 거거든요. 그렇게 해야. 왜냐하면 한동훈은 첫째 뭐 자기들이 플랜카드를 달아놓은 것처럼 저는 이제 보이지만 어쨌든 계엄을 막았다. 뭐 이게 있는 거고 일단 두 번째로 명태균 이슈와 무관하다. 이게 있는 거잖아요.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준석의 입장과 관계없이 이준석과 뭔가를 갖다 놨을 때, 이준석과 붙였을 때 나름대로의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는 어떤 요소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닌 다른 사람들이 대권 주자가 됐거나 이 당을 주도할 때에는 시너지 효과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가령 김문수하고 할 겁니까? 김문수, 이준석이 합쳐갖고 뭐가, 뭐가 됩니까?
불가능.
이게 안 붙잖아요. 전혀. 이준석은 마이너스가 될 거 아닙니까? 이준석의 정치 인생은 끝나는 거죠.
그렇지.
김문수하고 단일화를 하거나 김문수가 주도하는 세력하고 합쳤다. 그냥 이제 미래가 없는 거죠.
음. 그러네.
자기가 한 말을 다 자기가 부정하는 꼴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세훈, 홍준표랑 합쳤다. 이거는 명태균이죠. 바로 이제 명태균 선물 세트에 명, 명태균 선물 세트로 들어가는 거죠.
아, 그러네. 세 명 다. 어, 종합 선물 세트.
이게 뭐 당신들은 명태균 후보냐 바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들이 합친 세력은 명태균 세력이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 그렇게 딱지가 붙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거의 유일하게 제가 볼 땐 가능한 조합은 뭐 한동훈, 이준석 요 정도 조합일 텐데, 그러나 그러면 국민의힘에서 한동훈이 대선 후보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얼마나 되느냐?
그렇지.
크지 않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요게 이제 어려울 거고, 그러면 옛날처럼 국민의힘이 한동훈을 한동훈을 대선 후보 시키고, 시키고 싶은 사람들이 분당을 해가지고 뭐 그게 옛날에 바른정당처럼 뭐 그렇게 가는 시나리오가 있는 거냐?
음.
아니지 않습니까? 그때 바른정당을 쪼갤 수 있었던 원동력은 사실 그거는 금방 꺼진 뭐 원동력이긴 하지만 반기문이라든지 이런 외부에 큰 뭔가가 있는 것 같아라는 신기루가 적어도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그 신기루가 지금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 신기루가 한동훈이다라는 그런 뭐 이런 것도 없는 거지 않습니까? 여론조사가 그렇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도 어려울 거여서 만약에 이제 이준석이 당장의 대선에서는 사실 뭐 독자 완주를 하더라도 그렇게 뭐 성적이 좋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죠. 그렇다 하더라도 이 완주한 성적을 가지고 이후를 도모하는 게 차라리 남는 장사이다. 그 이 대선을 치르고 나면 국민의힘도 뭐 말씀하신 대로 누군가는 나는 당권을 잡아서 영남 자민련으로 한번 해봐, 해봐 이거 이것만으로 한번 뭔가 도모해 봐야겠다든지 이런 생각을 하겠지만 대선 지나고 나면 분명히 빈, 보수 정치 전반에 빈 공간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걸 기반으로 뭔가 그게 정계 개편이 됐든 뭔가 이 재정렬이 됐든 뭔가를 시도하겠다. 이 계산을 이제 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지 대선을 이걸 메인 스테이지로 해서 지금 하기에는 너무 이준석에게 주어진 공간도 좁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공간도 시간도.
대선을 아마 이제 저는 단일화로 갈 수밖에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음.
보수 후보 단일화 될 수 있다. 저는 뭐 다자구도로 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는 생각. 현재와 같은 구도에서 국민의힘이 영남, 강성, 극우, 극단 세력 이제 이렇게 지금 가 있으면 대선은 결과 보나마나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당이 워낙 크고 자산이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당권이라는 것은 다음 지방선거 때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준석 대표가 실제로 당에서 쫓겨났던 결정적 이유, 영남 쪽에서 공천을 시스템으로 하려고 하니까 반발이 다 일어나가지고 먹을 걸 못 먹는 거예요.
맞다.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이번에 달성, 그래서 시험도 본다고 했는데 워낙 국회의원들이 이게 지방선거 공천권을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치고 돈 거래 액수가 너무 커요.
그때 시험 본다 그랬었어요. 시험 잘. 예. 음.
이십억, 삼십억씩 나오니까 말이 됩니까?
그렇죠.
자, 그런 이제 상황에서 뭐 개혁을 해보려고 하니까 막 반발을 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영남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갖고 있는 이 공천권이라는 게 워낙 크고 강하고, 자, 그리고 국힘이라는 것을 영남 기반으로 가지고 있는 여기에서 혁신의 역량들을 내부에서 만들 수 있느냐?
음.
저는 없다고 봅니다. 이익과 가치가 충돌하면 이익이 반드시 이기지, 가치가 이기려면 이제 국민들이 정말로 큰 뜻을 모아서 뭔가 혁명적 상황을 만들지 않고서는 어렵다고 보면 국힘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갈 가능성이 높고 대선에서 생각보다 보수 진영이 단일 후보를 가지고 경쟁하기 어렵다. 그러면 그 뒤에 이제 각자 투쟁을 어떻게 할 거냐. 이 지점에서 이준석도 자신의 정치적 기반을 확장하는 방식이 뭔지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러면 총선까지는 아직 삼 년이 남아있다. 백여덟 석을 어떻게 인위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지방선거에서 이기고 진다고 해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국힘은 정말로 난망하다 이런 말씀을 저는 드립니다.
그렇죠. 예. 음.
두 가지만 그냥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이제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이 벌어졌어요. 전국 여덟 개 시도당에서 합동 연설이 할 거 아니에요. 현재 분위기 봐보세요. 김문수 나가고 뭐 홍준표 나가고 오세훈 뭐 한동훈 유승민 나갔어. 현장에서 김문수를 와! 그 한동훈이나 유승민, 오세훈 나오면 이 배신자들 물러가라! 막 난장판 될 거예요.
그렇겠다. 예.
그러면은요, 이 선거판 처음 시작 자체가 완전히 개판돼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거는 후보 선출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갈 것 같다. 그래서 저는 당헌 당규 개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이준석 대표가 국민의힘과 단일화를 하려면은 이, 이재명 대표랑 양자 대결에서 국민의힘 후보가 거의 박빙이나 이준석 표를 얹히면은 혹시 이길 수 있어?
지난번처럼, 지난번처럼.
이런 생각을 가져야 하지. 예를 들면 이재명 사십팔, 국민의힘 후보 예, 이십구, 뭐 삼십일 이렇게 나오면은 국민의힘도 아이 저 귀찮은 저 사람이 다시랑 당에 들어오면 이상해.
예. 이십사.
아유 괜히 여러 가지 분란만, 분란만 일으킬 거야.
그렇지. 이익될 게 없네.
그러면 아예 안 하죠.
이익될 게 없어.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이준석 의원이 대선 출마를 완주할 수 있는 정황적인 상황적인 조건들이 이미 완비되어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그래서 단일화 없을 것 같다.
아, 그래요?